와우, 이건 공기요정 마일리야. 정말 공기처럼 가벼워. 여기는 흙의 요정 브리트니. 정말 귀엽지? 고마워. <laughs> 이 꽃은 당신에게 내가 직접 키웠죠. 다음은 누구지? 이럴 수가. 이건 불의 요정 피비야. 강력하지. 그리고 마지막은 물의 요정 케이트야. 정말 멋지지? 고마워요. 오, 당신이 나에게 물을 쏟았어. 안녕, 아가씨들. 안녕. 우리에게 방 열쇠를 주세요. 물론이죠. 자, 여기 당신들 열쇠 받아가세요. 고마워, 쌤. 즐거운 휴일을 시작하자. 오, 안 돼, 얘들아. 이건 끔찍해. 우리 방이 정말 끔찍해 보여. 너무 더러워. 마일리, 그래. 난 여기가 무서워. 제발 멀리 가지 마. 이게 무슨 소리야? 으아, 이건 박쥐야. 안 돼. 정말 끔찍해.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강한 불꽃, 저리 가, 박쥐들. 이건 우리 방이야. 되고 있어? 아주 조금 남았어. 됐어. 얘들아, 일어나. 박쥐는 더 이상 없어. 고마워, 피비. <laughs> 네가 우릴 구했어. 얘들아, 이제 뭘 하지? 오, 거미줄. 그래, 친구들이 호텔에 들어올 때 이런 방법을 생각하진 않았어. 피비가 거미줄 문제를 해결할 거야. 그런데 이 쓰레기들은 어떻게 처리하지? 마일리, 생각 있니? 물론이지. 크지 않을 회오리 바람을 이용할 거야. 모든 쓰레기를 가져갈 거라고. 날려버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빨라. 좋았어. 마일리, 조심해. 네 회오리 바람이 내가 날아갈 뻔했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왜 바닥을 쓸고 있지? 물을 이용해서 모든 먼지를 쓸어낼 수 있는데 말이야. 자, 해볼게. 잘 되고 있어. 아주 좋아. 바닥이 깨끗해졌어. 얘들아, 우리 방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지 생각했어. 흙을 조금 뿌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나무를 심을 거야. 씨앗이 필요해. 케이트, 도와줄래? 씨앗에 물을 뿌려주고 싹이 날 수 있도록 말이야. 난 씨앗을 다 심었어. 케이트, 이제 네 차례. 좀 도와줘. 물론이지. 문제 없어. 물을 조금 뿌려주자. 야. 우와. 침대까지 다 달았어. 너무 기뻐. 정말 예쁜 침대야. 고마워, 케이트. 브리트니, 네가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를 줬어. 나도 침대가 필요해. 여기에서는 잘 수 없어. 이걸 어떻게 불지? 오, 마일리, 이게 뭐야. 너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들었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욕조를 나에게 줘. 내가 바람 마법을 이용해서 불어줄게. 이야.
다 됐어. 정말 예쁘다. 고마워. 마일리, 네가 해냈어. 이제 여기에 물을 가득 채울 거야. 욕조에는 물을 많이 채워야 해. 아주 좋아. 욕조가 아주 따뜻해. 최고야. 정말 마음에 들어. 안 돼. 물은 안 돼, 케이트. 네가 지금 내 마법을 꺼뜨리고 있어. 그만해. 오! 멈춰, 피비. 이건 케이트야. 너의 절친이고 물의 요정이지. 다 괜찮아. 난 이미 진정됐어. 하지만 내 피를 더 좋게 해야 해. 불이 조금 필요해. 아주 좋아. 오, 피비. 네 침대 정말 멋지다. 너 정말 열심히 했어. 오, 마일리. 네 침대에도 뭔가 생각이 있구나. 오, 공기 같은 침대를 만들기로 했어. 구름을 조금 만들고. 정말 멋지네. 너희들 방이 훨씬 더 좋아졌어. 이전보다 말이야. 훌륭해. 여긴 장식이 없어서 너무 우울해. 이걸 해결해야겠어. 여기에 선반을 달아주고 그 위에 내가 좋아하는 인형과 촛불 몇 개를 세워주자. 횃불을 몇 개 달아주고. 난 불의 요정이니까. 나에게 화산이 필요해. 조금 흔들어서 뜨겁게 만들 거야. 용암을 나에게 줘. 흔들어줘야지. 좀 더. 오, 됐어. 벽으로 보내고 불 모양의 네온 조명이 만들어졌어. 우와, 정말 멋진데? 우와, 내 방에 불이 나는 방이 됐어. 네 스타일인가? 피비, 오, 브리트니 조심해. 후, 뭐야, 이러면 안 되지. 미안해, 그럴 생각은 아니었어. 난 쿠션이 필요해. 얼마나 귀여운 꽃인지 보세요. 내 침대 시트가 바로 이렇게 신선해졌어. 오, 이 벽이 너무 비어있네. 여기에 나무가 필요해. 그리고 침대 옆에 작은 탁자가 필요하고 난 여기에 꽃이 핀 그루터기가 있어. 내가 마법을 부려 푸르게 푸르게 만들 거야. 내 방은 정말 신선해질 거라고. 여기에 꽃도 올려주고. 우와, 브리트니, 네 공간이 멋지게 변했어. 네 힘을 온전히 이용하고 있네. 뭘 또 생각해낸 거니? 우, 모두 초록색으로 변했어. 그럼 케이트는 뭘 하고 있는지 볼까? 난 모래가 조금 필요해. 어디서 회오리 바람이 부는 거야? 내 양동이 무슨 일이지? 아, 마일리, 네가 날 도와주는 거야? 정말 예쁘다. 고마워. 이제 내 욕조 주위로 모래가 있어.
고마워. 내 친구를 도울 수 있어서 나도 기뻐. 여기에 소라와 불가사리를 추가해주고 난 제대로 된 해변이 됐어. 호호호, 벽에 진짜 조개와 바다, 불가사리가 달린 그물을 걸어주고 여기 벽도 비워두면 안 돼. 예쁜 것을 조금 추가해주자. 네온 조명, 귀여운 돌고래야. 물의 요정에게는 수족관이 있어야 해. 이제 수족관을 만들어줄게. 완벽해. 이건 여기에 놓아둬야겠어. 정말 아름다워. 내 맘에 쏙 들어. 와우. <laughs> 넌 제대로 된 모래 해변이 있다. 정말 멋지구나. 이제 쉴 시간이야. 케이트, 오, 넌 인어공주 같아. 그런데 꼬리는 없는? 갑자기 어두워졌어. 무슨 일이지? 난 하늘의 별이 조금 필요해. 와, 정말 예쁘게 반짝거려. 여기에는 네온 조명을 위한 선반을 달아줄 거야. 정말 아름답지? 브리트니, 넌 어때? 아주 예뻐, 마일리. 넌 최고야. 우리가 환상적으로 해냈어. 얘들아, 너희들 방이 정말 멋지다. 너희 모두 훌륭해. 얘들아, 너희들 방이 가장 멋져. 어서 둘러봐. 너희들 모두 수고했어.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해요. 또 만나요. 안녕.